준비됐어? 까볼까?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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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
오늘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일주일이 되는 날이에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면서 저도 좀 잘 보이려고 목소리도 크게 하고 자세도 똑바로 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막상 나온 영상이 재미가 없더라고요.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오고 보는 제가 오히려 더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 앞편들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사과를 드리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마 잘 보이려고 힘이 잔뜩 들어가서 긴장해서 하는 저도 불편하고 보시는 여러분도 아마 불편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힘 빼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앞선 영상을 보고 후배한테 물어봤어요. 어땠냐고. 그러니까 후배가 그러더라고요. 선배, 선배는 평소에 뭐 즐겁고 재밌게 얘기하는데 영상에서는 회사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좀 딱딱하고 재미없게 얘기하더라. 그래서 혹시 이 친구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제 가까운 지인을 모셔놓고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제 가까운 지인을 모시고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그분의 생각을 한번 듣, 듣는 자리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브로스타즈 좋아하는 브로스타즈 남자라고 합니다.
아, 예, 브롤스타즈 남자님. 그럼 뭐 바로 제 영상 보시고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틀어드릴게요.
준비됐어? 까볼까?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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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명함은 다른 사람을 만날 때, 다른 회사 사람을 만날 때, 첫 대면할 때 주는데 저는
없는데 뭐 이렇게 명함 지갑 같은 거에 명함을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런 건 좀 비싸서 저도 갖고 싶네요. 그리고 명함을 주고 받을 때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간단히 자기소개를 하고 뭐 안녕하세요, 뭐 어느 회사 누구입니다 라고 하고 목례를 하면서 상대방이 보기 편하게 건네주는 게 예의예요. 상대방도 똑같이 주시고 뭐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주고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 회의를 하는
짧게 뭐 영상을 보셨는데 뭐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앞에 노래가 재밌고
앞에 노래는 재밌었고 내용은 어떻나요?
재미가 없.
아, 내용은 재미가 없었어요?
그 말이 긴 거는 다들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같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짧고 아이들에게 웃음을 주는 그런 걸 찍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의견 감사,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한번 들어가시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분 역시도 좀 지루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회사 생활에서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회사 생활은 말이야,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주변에 있는 동료나 상사들이 인정을 하고 좋아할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열심히 해. 라고 말이죠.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 시절은 뭐 옛날 얘기고, 요즘에 그렇게 열심히만 하는 모습을 초반엔 괜찮지만 계속 보여준다면 그러면 오히려 뒤에 가서 엄청, 아니 뒤지게 욕을 먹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이런 상황들 겪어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뒤에서 저도 선배가 가끔 와서 하는 얘기인데, 잘 돼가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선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열심히만 하면 뭐하냐? 잘해야지. 뭐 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라고요. 사실 맞는 말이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개 짖는 소리는 안 나게 하라!
초반에는 어쩔 수 없잖아요. 잘할 수 없으니까 열심히라도 해야죠. 잘하려고 그런 거죠. 이런 시절에 딱 좋은 조언 하나가 있어요. 저도 선배한테 들은 얘기인데, 음, 적절하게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거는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어, 너처럼 너무 크게 긴장하고 있으면 오히려 경기를 망쳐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힘 빼자 라고 말이죠. 좋은 말이죠. 좋은 말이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음, 적절하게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거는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너무 크게 긴장을 하면 경기를 망쳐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힘을 뺍시다. 여러분, 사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해야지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반대로 열심히 하지도 않고 잘하려고 한다면 그건 욕심입니다. 우선 열심히 하고 그리고 본인을 믿, 믿으세요. 스스로를 잘할 거라고. 그렇다고 주변에 있는 동료를 무시하거나 비교를 해서는 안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히려 더 힘들어질 거예요. 나를 믿고 주변에 있는 동료를 믿고 일을 하신다면 여러분은 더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도 다음 영상부터는 힘 좀 빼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